안녕하세요. 천상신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일월, 이월, 삼월 달 다 지나갔죠. 그래서 이제 사월, 오월, 유월 달 음력을 말씀을 드리는데, 어, 쥐띠부터 돼지띠까지 말씀을 드리니까, 어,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. 사람이 좋은 거보단 안 좋은 게 더 잘 맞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나이별로 이제 좋고 안 좋은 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. 예, 소띠 말씀드릴게요. 소띠분들 우직하고 좀 정직하고 또 이게 강인한 그런 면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사주 자체에 화개가 있다 보니까 인간 연립으로 가야 되고 사람 틈에 살아야 되는 그런 사주가 많고, 좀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박복한 사주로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신의 가물이라든가 조상 가물로 인해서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. 소띠분들이 어, 노력하면은 또 성과가 따라오는 그런 사주이기도 해요. 초년 중년에 풍파가 있어도 우리가 중년 후반기에서 말년에는 좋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신다 그러면은 금전도 벌 수 있습니다. 나이별로 보면은 육십사 세 신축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부간에 소리가 나고 부모 자식 간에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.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재산을 가-, 많이 가진 사람은 뭐 재산 싸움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겠고, 서로 힘들어서 금전 관계에서 얽혀서 힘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. 또 이게 우환이 따라올 수 있는 상황이에요. 돌아가시는 분이 있다던가 아니면은 본인 수가 안 좋으면 어, 화를 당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자손을 살펴보셔야 됩니다. 자손에서 손재수가 일어날 수가 있고요. 자손에서도 사고로 연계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, 또 자손으로 인해서 손재수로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, 장사, 문서를 잡는 데 있어가지고 동업을 하면은 손해를 봅니다. 배신도 당하고 또 금전적인 손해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동업하는 문서는 안 잡고 가시는 게 좋고요. 또 주위에 어, 이렇게 상문이 들어있기 때문에 상가집 같은 데나 혹시 잔치집에는 어, 우리가 귀신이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그 귀신이 내가 수가 안 좋으면 따라 붙고, 내가 기가 약하면 그 영가가 따라 붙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는 될 수 있으면 운이 안 좋고 수가 안 좋을 적에는 안 가시는 게 본인한테는 좋은 거지. 또 내가 그런 데를 만약에 혹시라도 갔다 왔다 그러면 어, 비방을 하셔가지고 상문이면 상문 싹 풀어놓고 가신다 그러면은 사월, 오월, 유월 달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.